야, 카자까지 있네. 이럴 땐 뭐다? 하나비. What? What the fuck? 하, 이럴 땐 내가 하나비죠. 네, 캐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웃는 표시 좋아요. 웃는 표시 좋죠. 야, 카자 괜찮아. 카자 지금 탱인장 들었어. 탱커 카자인가봐. 깜짝 놀랬네. 유도라 근본 스킨이라고? 뭔데? 뭐였어? 나 못 봤는데. 무슨 스킨이었지? 어쨌든 이 게임 내가 캐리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크리스마스 파티? 그거 나도 쓰잖아. 크리스마스 파티 자주 써. 말라인 누구죠? 루비만 아니면 되는데 루비네요. 괜찮아요. 2대1 맞다이 뜹니다. 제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줍니다. 루비한테. 루비한테 저의 강력함을 어필하고요. 그쵸. 2렙 됐으니까 살짝 빠져줍니다. 그 다음에 라인 당겨서 먹으면 되죠. 거의 비슷하게 지금 라인전 했고요. 네, 저의 강력함을 강력하게 어필했고요.
I can't resist cute stuff at all.
네, 어필합니다. 저의 강력함을 강력하게 어필해줍니다.
Around here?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나는 강력하다.
Ammunition.
좋아요. 강력함을 계속 어필해주고요, 여러분들. 방어막이 있네요. 귀엽네요. 네, 그래도 강력함을 어필해줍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잡았죠? 네, 강력함을 어필해줍니다. 이렇게 나는 강력하다 계속 암시를 걸면서 강력함을 어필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말라인 이겼고요. 자, 깔끔하게 라인전 승리한 다음에 라인입니다. 자, 나는 강력하다. 자, 어느 정도 밀어놓고 집 갑니다, 여러분들.
Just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happens.
자, 집 가서 체력 채우고. 좋아, 가는 중. 자, 암시를 네, 겁니다. 나는 강력하다. 루비한테 나는 강력하다고 계속 어필을 해줘요, 여러분들. 루비 만났다고 겁먹으면 안 돼요. 이거 체급되니까 내가 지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겁먹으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루비도 초반에는 그냥 루비야. 루비는 초반에는 어차피 루비입니다. 아시겠죠?
Umbrella and see what happens.
초반에는 그냥 루비일 뿐이고, 네, 피흡은 4렙부터 시작이죠. 루비의 피흡은 4렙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때려줍니다. 아시겠죠? 어디 갔나요? 밑에 있었네. 자, 때려줍니다. 자, 저 4렙이죠. 네, 이제 루비가 4렙이거든요. 저 때부터 시작이죠, 루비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는 그냥 싸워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Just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happens to you.
아니, 우리 팀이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 팀이 저렇게 계속 죽어주면, 그쵸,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The enemy often knows.
내가 mid를 갔어야 됐나? 제가 mid 했어야 됐나요? 이렇게 되면은 네, 조금 아프네요. 그리고 딱 속박 걸어주고요. 때립니다. 그쵸? 네, 괜찮아요. 그래도 지금 그거 했거든요. 지금 일단은 궁극기도 뺐고 방어막도 뺐죠.
Really need a girl?
요쯤 써줘.
Surprise, motherfucker.
점멸을 써서 도망을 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는 미친듯이 도망쳐서 여기서 집 갑니다. 네, 그렇다고 방심은 하면 안 돼요.
The enemy often.
미친놈들은 돌아서 끝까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좋아요. 어떡하죠?
I don't want to lose to that snot-nosed shadow.
mid에서 똥 올라온다. 큰일 났다. 루비랑 편안한 1대1을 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살렸는데, 아, 미친, 살려줘요. 아, 그쵸. 이게 똥이 올라오네. 큰일이네.
I shouldn't be speaking while on a mission.
어떡하죠? 네, 이거 돈을 다 먹혔네요, 루비한테. 비상사태죠. 일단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알루가 비정상적으로 컸네요. 네, 그리고 타워 밀렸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분명히 라인전 똑바르고 있었거든요. 라인전 개바르고 있었는데 mid에서 터지면서 나까지 같이 터져버렸네.
I don't want to lose that snot-nosed shadow.
큰일이네 이거. farming 해가지고 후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farming해서 후반 보는 거 외에는 답이 안 나오죠, 여러분들. 일단 신기 라인이 밑에 쪽이라서 네, 적팀이 안 온다고 생각하고 밀게요. 적팀이 안 온다고 생각하고 일단 밀고 이제 빠질게요. 혹시 모르니까. 잠시만요.
I don't want to lose to that snot-nosed shadow.
그쵸. 이러면 안 되거든요. 째는 게, 그쵸. 후퇴핑 굉장히 적절했고요. 지금 제가 왔거든요. 왔는데 후퇴핑을 찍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내가 이걸 잡아준다면? 못 잡죠. 네, 탱커 인장을 괜히 간 게 아니네요, 친구들. 오케이, 살짝 빠져주고요. 네, 이거 top 정리하러 다시 가줍니다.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happens to you.
저는 일단 어시 먹었기 때문에 top 정리하러 가가지고 top 쪽, 네, 라인 정리해줍니다. top 안 밀리게.
자, 이쪽으로 싹 가주면서 여기에 루비가 있다는 걸 어필을 안 하고, 네, 딱 따라가가지고 마무리해줍니다. 네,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자, 일단 먹었고요. 자, 천천히.
The enemy often knows you better.
자, 이제 알루가드가 위쪽으로 살 동선 잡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기 전에 일단 빠르게 밀고요. 자, 이제 동선 잡았습니다. 위쪽 동선 잡았거든요, 알루카드. 이것만 밀고 빠질게요.
See what happens to you.
밑에 안 보이는 거 보면, 미드에 안 보이는 거 보면, 그쵸? 내가 말씀드렸죠? 네, 이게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근데 죽었네요. 다이브를 치네.
You have been slain. Where is he?
아, 큰일 났네. 일단 이렇게 올 줄은 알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도망을 못 쳤어요. 달리기가 너무 느리네, 내가. <laughs> 아니, 생각보다 달리기가 너무 느리네요. 이게 왜냐면 아까 미드에서 3명이 있었죠? 4명, 아, 3명이 있었는데, 근데 알루카드 혼자 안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알루카드가 저런 대형 싸움에 참여를 안 할 리가 없단 말이야.
There and see what happens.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저런 대형 싸움에 참여를 안 할 리가 없어. 근데 참여를 안 했다. 그러면은 위쪽으로 오는 거 밖에 답이 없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죠? 자, 이쯤에서 이거 맞춰줍니다. 안 닿네.
Initiate retreat. Our turret is under attack. Shut down.
아니, 근데 잘 커봤자 어차피 후반 가면은 내가 다 잡을 수 있을걸요 아마? 저거는 좀, 네, 다 죽었기 때문에 들어갔으면 안 되는데 까비. 이제 11초라서 신기 먹으러 갈 거고요. 루비는 계속 압박 라인 압박해주네요. 저 이거 오는 거 그냥 라인 받아 먹으면서 조금씩 성장할게요. 자, 이거 막아주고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막아주고, 또 미드 쪽에 이제 라인 한번 밀렸으니까 이제 보러. 에바는 그럴 때 찾는 게 아니야, 얘야.
Better than you do.
에바는 잘하고 나서 찾아.
Turret is under attack. Initiate retreat.
자, 라인 받아 먹을게 계속. 게임 터지네. 네, 그거는 처음부터 예상했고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버티는 거.
Enemy dominating. An ally has been slain. Shut down.
다음 템 뭐 가냐면 그거 갑니다. 해왕의 삼지창 이거 가줘요.
Just show me and see what
후프라는 이제 나한테 붙어야겠는데.
Your team destroyed
일단 원숭이가 타워 사이드 밀고 있고, 세이버는 개인 운동하게 놔두고 나한테 붙어가지고 top 같은 거 좀 지키면서, 아, 저거 지켜야 되는데 세이버가 버프 먹고 앉아있네요. 버프 없는데. 좋아, 막아. 일단 버팁니다 여러분들. 네, 버티는 게 저 위쪽에 루비 있죠? 보이죠? 까비.
Initiate retreat.
자, 일단은 해왕의 그거부터 가고요. 왜냐면 알루카드도 피흡챔이고, 네, 그리고 루비도 피흡챔인데 일단은 루오이가 그걸 안 가거든요. 아유 진짜. 네, 다 피흡챔인데 루오이가 지금 영목을 안 갔으니까, 네, 제가 해왕의 삼지창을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버텨야 됩니다. 전부 다 피흡챔이라서. 잠깐만요, 이거 막아야 되는데 다 밀리겠네요. 너 어떻게 이렇게 크게 밀릴 수가 있죠? 팀이 안 버텨준다고? 그러네요. 근데 그렇긴 하네. 빼, 빼. 빼, 빼. 싸우지 마요. 그냥 싸우지 말고 오는 것만 받아쳐요. 뭐 할 거 없어요 우리 팀이. 다 빼고 라인 정리만 합니다 여러분들. 싸움을 안 걸었으면 좋겠는데 싸움을 거네. 자, 해왕의 삼지창 나왔거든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해왕 드디어 나왔고요. 자, 영주 먹혔네요. 이제 들어오는 거 받아치기만 하면 돼요. 네, 들어오는 거 받아치고 제발 후퇴 좀 했으면 좋겠네요. 네, 좋아요. 화 안 냈거든요. 화 안 내고 지금 일단 받아쳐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팀이 안쪽에서 받아쳐야 돼요 무조건. 해왕 나왔고, 네, 다음 템을 네, 뭐로 가냐면 악령의 포효를 갑니다 여러분들. 나는 어차피 깡딜로 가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 팀이 나를 지키고 내가 딜을 넣는 방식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깡딜로 올리고, 네, 이제 경험치 이벤트다 멘트 좋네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단은 싸움을 열지 마세요. 싸움을 열지 말고, 싸움을 지금 열면 안 돼요. 지금 열면 다 죽거든요. 지금 열면 무조건 다 죽고 일단 지키는 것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해나가면 됩니다. 네, 천천히 지킵니다. 저는 극 디포지션 잡고요. 극 디포지션. 절대 카자한테 끌리면 안 되죠. 네, 절대 카자한테 끌리면 안 되고요. 카자 조심하면서 여기서 궁 걸어주고요. 네, 멀리서 딜 넣어주면서 얘까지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얘도 계속 딜 넣어주거든요. 까비. 이건 조금 아쉽죠. 일단은 마나랑 체력 채우고 난 다음에
Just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이 상황에서는 내가 절대 죽으면 안 되고요. 후프라도 저를 잘 보고 있어야 돼요. 후프라가 저를 잘 봐주면 된단 말이죠. 저도 물론 도망치려고 노력은 해야 되지만.
Any other ninjas around here?
자, 일단은 버팁니다. 일단은 버티고. 자, 원숭이가 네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I shouldn't be sneaking
원숭이 잘리면 일단 막기 힘들어지거든요. 공속팔 팔지 않습니다. 일단은 약간의 공속이라도 있으면 좋으니까 최대한 가가지고 사자의 뭐지 그거 어쨌든 방간템 하나 사고, 그 다음에 그냥 깡딜로 그거 올립니다. 뭐지 그 뭐고 이름 뭐야, 절칼.
I shouldn't be
네, 절칼 올릴게요. 이거 올리고 한 번만 잘 싸우면 됩니다.
See any other ninjas around here?
어차피 영주 먹어도 원숭이기 때문에 막아낼 수는 있어요.
Actually, I can't resist cute stuff at all.
좋아요. 악령의 포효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거 팔고 절칼 올립니다. 아니야, 절칼 그냥 먼저 찍어놓고 한 번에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죠.
Initiate retreat! The enemy often knows you better than you do.
버팁니다.
I don't want to lose to that snot-nosed shadow. Initiate retreat!
깡딜템, 아, 깡딜템 가지 말고 그걸 갈까? 방템 하나 갈까 그냥?
Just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happens to you.
살아나 불멸 갈까요? 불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혹시라도 물릴 수도 있으니까. 아, 저러면 안 되죠. 큰일이네요. 좋아요. 일단은 알루카드가 물려가지고 알루카드란다. 그 뭐고 원숭이가 물려가지고 죽었거든요. 앞에 나가 있을 때 저럴 줄은 알고 있었는데 마음이 아프네요. 직접 죽은 걸 눈으로 보니까.
I'm on a mission. Initiate retreat!
일단 영주 안 먹습니다. 영주는 줍니다. 이걸 왜 갔죠?
See any other ninjas around here? The enemy has slain Lord.
영주 주고 절칼 올릴게요. 원장님 물리면은 답 없을 듯 인정. 네, 조심합니다. 안 물리게. 나 물리면 져요 이거 게임.
The enemy often knows you better than you do. Initiate retreat!
안에서 막아요. 버팁니다.
Give me an umbrella.
나 물리면 집니다. 적팀 전멸 이런 것도 무조건 조심하고요.
I don't not no shadow.
자, 막아야 돼요. 이번 것도 잘 막아냅니다. 일단 너무 앞쪽에서 막으면 안 돼요.
I know
저 들어오는 거 항상 조심하고요. 카자 이런 거. 자, 루비 조심합니다. 끌어당기는 거 있거든요. 항상 조심하고요. 알루카드 조심하고요. 자, 뒤쪽에서, 극 뒤쪽에서 딜 넣습니다. 자, 카자 슬금슬금 오는 거 보이죠? 막지 않습니다. 막지 않고요. 자, 멀리서 멀리서 딜 넣죠. 다 잡았어요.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이제 막습니다. 자, 보셨죠? 포지션 잘 잡으면서 막아줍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도 됩니다.
Give me an umbrella.
후프라랑 네, 루올이랑 같이 있으니까 충분히 나가도 되고요. 자, 묶어서 잡아줍니다. 잡아내주고요. 자, 전멸해서 궁 맞췄죠? 그리고 쭉 밀어냅니다.
All you need
자, 좋죠? 끌리는 거 조심하고요. 나이스, 좋아요. 쭉 밀어내죠.
The enemy often
타워만 칩니다. 끝! 아, 이거죠, 여러분들. 이거죠. 이렇게 하는 거죠, 게임은. 네. 이거를 이제 멱살을 잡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네. 네, 멱살을 이제 이렇게 끌어 잡았다. 네, 이런 표현을 쓰죠. 이게 바로 그런 게임입니다.